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유가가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원달러는 어떤 영향을 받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가에 민감한 캐나다 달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천이백이십 원 부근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전 상승했는데요. 자, 유가 서부 텍사스산 원유 선물 올 선물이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사상 처음입니다. 두바이유 브렌트유는 뭐 그 플러스, 두바이유는 플러스 브렌트유는 조금 빠졌습니다. 올달물, 올물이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 육, 석유를 갖다 저장할 수 있는 탱크가 지금 부족하다 그래요. 따라서 올물을 팔고 유월물을 이월하는 과정에서 어, 기술적으로 어, 선물 유가가 폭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시장 원달러 천이백이십 원 부근에 거래되었습니다. 유가 하락이 이제 이슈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기 침체 우려, 다우가 또다시 이 점 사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미국채 수익률 하락했고요. 달러 지수 위험자산 선호 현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달러엔 어, 약보합권에 강보합권에 움직이고 유로 달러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유로존 어, 채무위기 이야기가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쪽으로 좀 관심을 갖고 살펴봐야 됩니다. 유로가 또다시 약세를 보일 경우 어, 달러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가 마이너스. 기타 지표들 큰 이슈는 없고, 어, 보시면은 어, 외국인들이 채권시장에서 대규모 매수를 했습니다. 주식시장에는 매도를 했고요. 매도를 했습니다. 어, 지금 외평채도, 외평채, 저, 저기 그 공포지수가 조금 올랐습니다. 사십 대 이상 다시 올랐고, 외평채나 씨디에스 크레딧 볼스완 별 이동이 없고, 어, 스왑 포인트 일 개월물 소폭 조금 하락했습니다. 어, 다우지수가 어, 많이 빠졌습니다. 국제유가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 그 다음에 최근에 많이 올랐죠. 이만 사천 선 부근에 어, 저항이 강해 보입니다. 좀 조정을 좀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볼 조정 받을 때는 한 뭐 이만 이천 선이나 이만 천오백 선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기술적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유로존 부채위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 이탈리아 채권 매입을 통해서 어, 부채위기를 마, 마, 막을, 막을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이 유럽 중앙은행 이탈리아 채권을 계속 사면서 어, 이탈리아 채권 수익률이 이 퍼센트 대에서 지금 어, 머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달러가 백을 넘지 못하고, 어, 약세를 보이고 있, 어, 조금 올랐습니다. 구십구 점 구에 거래됐고 지금, 어, 박스권 중간에 거래되었습니다. 어, N자형 상승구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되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이 나타난 듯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 코스피가 어저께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천구백 원대 안착을 못했고, 이 부분 갭이 있죠. 이 갭 채울 가능성이 오늘 있습니다. 천팔백오십 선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경제 재가동 아직 안 돼 트럼프에 반기된 주지사들이 많고요. 또 미국 쪽에서는 뭐 메릴랜드 이쪽에서는 어, 시민들이 그 재가동하게 해달라고 지금 데모도 하고 이렇습니다. 서로 어, 좀 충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외국인 팔고 기관도 팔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어, 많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욕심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계속 지금 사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어, 이익을 난 사람 개인들은 팔고 또 새로운 개인들이 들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어, 개인들의 주식 자금이 주식 살 수 있는 여유가 아주 많다고 그러네요. 일단 주식시장, 어, 코스피 시장 한번 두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어저께 개인적으로 어, 주식을 일부 매도를 했습니다. 어, 이것이 한수 위안화 지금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했죠. 프레-, 프라이미엄 대출 금리를 영 점 이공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삼 점 팔오가 됐는데요. 중국의 추가 부양 기대감으로 지금, 어, 위안화는 조금 조금씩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관리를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달러도 지금 뭐 지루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진짜 변동성이 없었습니다. 널뛰기 장세를 계속 해오다가 지금 너무 얌전하게 움직이고 있어서 제가 조금, 어, 당황스러운데요. 자, 원달러는 증시와 위안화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은행은, 어, 통화 스왑을 통한 외화대출 육 일물 오억 달러, 팔 사일물 사십오 달러 일, 경쟁입찰을 지금 실시합니다. 오늘 원달러 천이백이십 원 부근에서 자, 유가 하락 등 뭐 이슈들이 많습니다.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됐기 때문에 조금, 어, 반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천이백삼십 원 부근에서는, 어, 외환당국의 매도 개입이 계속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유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따라서 캐나다 달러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캐나다 달러가 최근에 달러 하락으로, 어, 강세를 이렇게 보이다가 이 강세 보이는 것다가 다시 또, 어, 유가 하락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런 흐름, 아직까지 하락 추세선이, 어, 캐나다 달러 조금 강세되는 조금 반 추세선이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음. 그렇게 크게, 어, 약세로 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캐나다 달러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월 도매 거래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자, 마이너스 유가 캐나다 달러 하락 압력을 넣고 있습니다. 캐나다 천연자원부 장관은 세계 석유, 석유 시장에 대해 심각히 우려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캐나다에서는 유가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캐나다 원 보겠습니다. 캐나다 원 지금 팔백육십이 원 부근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조금은 지금 박스권 하단, 단기 박스권 하단에 와 있거든요. 위쪽은 팔백팔십 원 부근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요 구간에서 당분간 왔다 갔다 할 것으로 보입니다. 캐나다 중앙은행은 삼월 이후 개-, 어, 금리를 인하 이 점 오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그리고, 어, 추가 부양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캐나다 달러 아직 원화, 원화를 주고 거래할 때는 아직까지 박스권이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우리 지금 현재 구름이 끼었습니다. 오전 오후 일기예보 맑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은 조금 내려갔습니다. 오늘 외환시장 구름 끼고 간간히 햇빛이 나는 어떤 그런, 어, 움직임이 예상이 됩니다. 자, 즐거운 이상 딜러마을이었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